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꽃님TV 풍요로운 삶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의령 대면 저희 농막입니다. 눈에 좋은 꽃차가 있어서 소개시켜드립니다. 내가 자주 여기 오면 끓여 먹었잖아요. 이게 루테인 성분이 많이 함양된 그 금송화, 금송화라고 부른 꽃이랍니다. 이게 꽃 이름이 <laughs> 외국에서 왔는지 자주 잊어버리네요. 금송화를 기억하겠네. 금송화라고 부르는데 꽃 너무 예쁘죠? 메리골드. 맞아. 메리골드. 메리골드 차 드시고 꽃 건강 되찾으시기 바랍니다. 안녕. 메리골드는 눈에 좋은 꽃.